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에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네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이 아들이 병이 들자 아내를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사 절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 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그가 올 것을 미리 알려주시고 또 어떻게 대답할지를 일러주셨습니다. 육 절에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인데 하나님 말씀을 하나도 듣지 않습니다. 지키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적하시면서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로보암의 집에서, 집안에서 이 아이, 이 병든 아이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죽지 않게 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 집안을 쓸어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데려가겠다 하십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는 게 복이고 죽는 게 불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복입니다. 사냐 죽느냐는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여로보암의 집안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 아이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으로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여로보암의 집안에서 이 아이만 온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안타까워하는 가운데 제대로 된 장례를 치르고 묘실에 들어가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북이스라엘이 장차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만방으로 흩어질, 흩어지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일어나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 한마디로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버리겠다. 하나님께서도 북이스라엘을 버리셨다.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십칠 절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대로 아들이 죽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습니다. 회개하지도 않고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십이 년이라는 이 시간을 하나님을 떠난 왕으로 살다가 끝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떠나십니다. 그러나 그때가 오기 전까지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끝이 오기 전에 돌이켜 회개하면 얼마든지 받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 언제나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여로보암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죄를 짓더라도 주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진정한 복인 줄 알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 편에 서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